라닉스라는 종목을 한번 볼까요? 오늘 급등을 하잖아요. 그죠? 예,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거의 뭐 상한가에 거의 놉니다. 그죠? 근처에서 놀고 있죠. 예, 근데 시선을 한번 보게 되면 예, 이 월봉에서 이 고가가 오늘 부딪히는 자리죠. 그죠? 예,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서는 갖고 계신다면 분할 청산을 해주는 게 어떻게 보면 예, 생각해 볼 수 있는 자리죠. 왜냐하면 예, 이 대추세에 지금 맞고 다시 떨어질 수가 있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 거래가 제일 많은 자리예요. 예, 거래가. 예, 반면에 만약에 여기를 동시에 예, 이게 이제 오른쪽에 있는 게 주봉이고 왼쪽에 있는 게 월봉인데 넘어가서 안착이 되면 한 번 더 도약할 수는 있겠죠. 이렇게, 그죠? 예, 여기 누르기 시작하면서 거래가 많았던 이 자리까지는, 그죠? 예. 그런데 여기가 에, 잘못하면 걸릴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해줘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체크하고 싶은 것은 바로 이런 자리인데, 에, 이렇게 맞고 떨어진 자리를 보게 되면 에, 여기, 그죠? 그러니까 지지 라인이, 지지 라인이 예, 떨어지니까 저항이 되고 저항이 됐잖아요. 그러면서 빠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잘못하면 이 흐름을 아직 이렇게 이어갈 수 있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죠? 예, 그만큼 지금 현재 위치 가격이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 여기 거래가 좀 매물도 좀 있고요. 자, 그러면 시선을 아래 차트 일봉으로 한번 놔볼게요. 일봉으로 와보면 고점이 낮아지다가 오늘 강력하게 이렇게 솟구칩니다. 그죠? 에, 이 자리는, 이 자리는 이렇게, 음, 이제 우리가 이제 단기적인 여기를 보게 되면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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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저항을 하다가 오늘 뚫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를 깨지지 않는 이상, 그럼 왔다 갔다 왔다 하면서 여기서 안 깨지고 놀면 매물 소화를 했다라고 판단이 되고, 올라가서 안착이 되면, 아니면 뭐 내일부터라도 오늘 오후부터라도 당장 이렇게 뚫고 올라가게 되면, 에, 이 매물 소화를 마친 상태에서 올라가서 그게 다시 지지 형태가 된다고 하면, 에, 동시에, 에, 주봉도 넘어가게 되고, 어, 일봉도 넘어가게 되고 월봉도 넘어가게 되죠. 그러면 에, 공간이 보시면 만 이천오백 원까지 공간이 이렇게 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점 감안한다면 갖고 계신 분, 그 다음에 관심 있는 분들은 만 이천오백 원까지는 생각해 볼 수가 있겠는데, 가지고 계신 분은 여기서 분할 청산했다가 월봉에 돌파하고 이 위에서 놀기 시작하면 이 공간에 재차 진입해 볼 수 있는 그런 여유도 있는 거죠. 신규 진입은 어차피 여기를 갖고 있지 못한다 그러면 이 자리는 쫓아가면 안 되겠죠. 잘못하면 여기가 저항이 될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쫓아가는 매매는 하지 마시고 신규 진입은 돌파하고, 돌파하고, 그죠? 돌파하고, 에, 돌파한 상태에서 다시 에, 저항이 지지로 바뀐 상태를 확인하고 이렇게 해도 안 늦는다는 거죠. 신규 진입은 그렇게 한번 고려해 보시고, 에, 신규 진입 지금 쫓아갈 자리는 아닌 것 같고요. 그죠? 가지고 계신 분은 분할 청산, 그 다음에 월봉과 주봉과 일봉이 동시에 넘어가는지를 확인하고 들어가도 안 늦을 것 같습니다. 라, 라닉스는 이런 기준으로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였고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